문제 같은 경우에는 발전 문제니까 좀 어려운 편이지. 이거를 문제를 잘 읽고 식을 세워줘야 돼. 자, 13번 같은 경우에는 한 방에 4명씩 배정하면 8명 학생이 남고, 한 방에 6명씩 배정하면 2명의 학생이 남는다고, 2개의 방이 남는다고 했지? 그러면은 우리는 방의 수를 x로 둘 거야. 이거를 이용할 거야, 우리는. 그러면 이거로 학생 수를 나타낼 수 있어. 한 방에 4명씩 배정하면 6명, 8명의 학생이 남는다 하고, 한 방에 6명씩 배정하면은 2개의 방이 남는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학생 수가 확실하지 않지? 왜냐하면은 2개의 방이 남는다고 했는데, 그러면은 6x-2가 되는 게 아니라 6x, 6 곱하기 x-2가 되는 게 아니라, 이게 방이 한 방, 나머지 하나의 방이 학생 수가 꽉 찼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명이 들어가거나 혹은 꽉 차도 6명까지 들어갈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우리는 요거 사이에 4x-8을 넣어가지고 식을 만드는 거야. 그러면은 이제 이 식을 풀어보면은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두 가지 나눠가지고 풀어야겠지? 그러면 18 플러스 1하고 4x 플러스 8 정리해주면은 이게 x는 2분의 25보다 작거나 같다 하고 이 식을 풀어주면은 x는 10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와. 이거 정도는 알아서 풀 수 있지? 자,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문제가 뭐야? 수련원의 방의 개수가 될 수 있는 가장 큰 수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수를 6, 이 수는 12.5지? 그러면 얘가 <laughs> 12.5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방이 0.5가 나올 수는 없으니까 가장 큰 수는 12개가 되는 거야.